오늘 힘들었어요? 힘들었어요? 언니 힘들었어요, 오늘? 힘들었어요? 아니요. 아니요, 안 볼래요.
봐줘. 봐줘.
아!
할 말 없어?
어, 딱히 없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하나 화이팅! 운동선수 같아?
조금요.
기다려봐. 백하나 선수 땀을 하나도 안 흘리셨네요?
네. 네, 미안해요.
앞머리 본인이 잘랐다면서요?
어떤가요?
귀여워요?
저기서 찍고 계시는데.
우리 팀 겸둥이 아닙니까?
하나를 찍는 미니를 찍는다. <laughs> 나를 찍는 미니를 찍는 하나를 찍는.
멋있는 거 하나 더 없나?
보너스, 보민 언니. 사이 좋은 친구들. Good.